달라방 정보큐 수요일에는 교통 이슈에 관한 얘기 나눕니다. 김경배 교통전문위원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소식 들어볼까요?
네. 네, 음주운전 재범 주기가 짧아지는 가운데요. 추돌 항의로 앞차를 3번 더 받은 만취운전자가 구속이 됐고요.
아, 결국 구속을 했군요.
또 만취 사고 도주로 그 20대 운전자가 잡혀서 1,500만 원의 그 벌금형과 그리고 그 어머니 장례식 관련해서 음주와 졸음이 일가족 4명을 사상케 한 사고, 그리고 일가족을 풍비박산시킨 그 음주 사고와 음주 뺑소니 사례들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자, 음주운전에 대한 얘기 오늘 나눌 텐데요.
네.
또다시 음주운전을 하는 재범 주기가 짧아지고 있다고요?
네. 첫 위반이 평균 650일 정도로 추정되고요. 또 재위반은 536일에서 420일, 그리고 129일로 이렇게 점점 단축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이 그 정상 운전자보다 음주운전자 교통사고 건수가 무려 11배나 높다, 이런 발표도 있었고요.
예.
특히 재위반은 짧아지는 데 반해 음주 주행 속도, 그러니까 좀 과속이죠. 반대로 빨라졌습니다. 위반 횟수가 시속 20km를 초과시키는 중과속 비율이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음주운전을 하면은 속도 개념만 없어지는 게 아니고 사고를 내고도 앞차를 무려 막 세 차례 고의 추돌하는 이 화풀이하는 상황도 이번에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그래서 또 그 많은 분들이 예.
그 1톤 트럭을 운전하다가 신호 대기 중인 승용차를 추돌을 했는데 항의하는 차를 상대로 세 번이나 연속 추돌하는 이런 화풀이를 했었죠.
예.
그리고 그 500여 미터를 도주하다가 다른 차를 들이받고 체포가 됐습니다. 앞차에는 1살과 2살 배기를 태운 부부가 탑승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 0.206%인 부산 만취 운전자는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
네. 지난해 또 제주도 음주사고 도주 운전자의 1,500만 원 벌금이 선고된 일이 있었죠.
네네, 맞습니다. 그 제주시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 0.152%의 만취 상태로 승용차를 몰고 가다가 앞서가던 그 SUV 승용차를 들이받아서 앞차의 3명에게 부상을 입히고 도주를 했었죠. 그러다가 가로수와 충격하는 2차 사고를 내고 차량이 전복되면서 붙잡혔는데요. 도주 치상에 따른 벌금 1,500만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충북 지역에서는요, 마지막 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2월 새벽 택시 등 2대의 차량이 음주 추돌을 당했습니다. 결국 면허 취소인 혈중 알코올 농도 0.147% 상태로 운전했던 승용차도 또 택시와 상점을 잇따라 바꿔 도주하는 그런 사고로 벌금형을 받은 것이 이상하게 그 충청북도에서 계속 일어났습니다.
네.
그 장례식장에서 이제 피로 또 음주가 겹치면서 발생한 그 음주 졸음운전 사고도 있었잖아요.
네. 그 가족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가던 길에 당한 참사라 더 참담하기 이룰 데 없는데요. 그 어머니를 잃은 슬픔과 애도의 잔이 피로를 누적시키면서 가족을 태웠던 차가 고속도로 밖으로 튕겨나갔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면허 정지 수치인 0.056% 상태에서 운전하던 이 SUV 차량이 가드레일을 들이받으면서 2명이 숨지고 2명이 다치는 이런 참사가 생겼습니다.
네, 음주로 인한 사고 오늘 짚어보고 있는데 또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네. 네, 두 아이 아빠로서 내 집 마련 꿈을 위해 늦은 밤까지 오토바이 배달을 하다가 음주 사고로 숨진 일이 있었죠. 지난 4월 1일인데요. 대전시 서구의 한 교차로에서 승용차와 정면으로 충돌한 오토바이는요, 3m 떨어진 횡단보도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사고 직후 도주했던 운전자는요, 사고 현장 3km 지점에서 검거가 됐는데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41%인 만취 상태였다고 합니다.
네, 정말 이 너무나도 위험한 음주운전.
네.
하지 말자고 우리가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은데 정말 풍비박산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음주운전에 희생된 가장은 7살과 6개월 된 어린 두 자녀를 위해서 하루 12시간씩 음식을 배달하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고 참변을 당했습니다.
네.
그런데 경찰 조사에서 음주운전은 물론 사고 후 도주한 것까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사고 후 피해자를 방치하는 이런 음주 뺑소니는 아주 심각하다고 합니다.
예.
매달 4명 이상이 목숨을 앗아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 예. 그렇게 참 이렇게 끊이지 않게 음주 사고, 뺑소니 사고가 있는데 처벌 수준이 낮아서 그런지 이렇게 반복되고 또 재범 시기가 빨라진다고 하는데 아무튼 또 최근에 또 음주 측정을 피해서 현장 벗어나려는 또 이런 편법을 하고 있다면서요?
네. 네. 네, 일단 현장에서 잡히지 않고 알코올이 분해된 다음 나타나는 그런 파렴치한들도 가끔씩 있죠.
네네.
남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은 단독 사고라고 할지라도요. 이럴 때 그 양심이 찔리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국회 행정안전위 소속 소병훈 의원께서 2016년 1,816건의 음주 뺑소니 사고로 53명이 숨지고 3,196명이 다친 자료를 공개를 했습니다.
예.
특히 2012년 1.2%였던 사망 비율은요, 소폭이 증가되면서 계속 2016년에는 1.6%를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술을 마셔서 뭐 기억나지 않는다 이렇게 발뺌을 하는 것도 있고 알고도 도망가서 이게 형량을 낮추려고 하고 시간이 지나면 입증하는 것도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지난 2015년 임신한 아내에게 줄 크림빵을 사서 귀가하던 20대 가장이 뺑소니차에 숨졌는데 이거 굉장히 큰 우리 사회적인 이슈가 있었죠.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음주가 인정이 안 됐습니다.
19일 만에 나타난 운전자가 내가 음주를 했다 이렇게 자백을 했지만은 정작 재판에서는 음주 사실을 입증을 못해서 억울한 희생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예. 아, 예.
음주는 무혐의, 뺑소니만 혐의만 인정돼서 결국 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아, 이러니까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최근에 또 횡단보도 지나는 어린이에게 또 사고를 내서 상해를 입혔지만 또 이게 실형은 선고됐지만 구속되지 않았다면서요?
네. 구속은 그렇게 큰 사고로 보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그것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네네.
부산 소재 초등학교 인근의 횡단보도를 건너던 11살 어린이가 음주운전과 신호위반으로 사고를 당했습니다.
네.
당시 그 4주간 치료를 요하는 골절 등의 상해를 입어서 기소가 됐죠.
네.
그런데 음주 측정 3회 거부와 집행유예 기간 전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 무려 7개월 만에 법원은 6개월 실형을 선고를 했지만 만약 이 세 가지 복합 요인이 겹치지 않았다면 구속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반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12대 중과실 처벌 기준이 너무 느슨한 게 아니냐는 의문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자, 오늘 음주운전에 너무나도 무서운 이 폐해,
네.
네.
또 너무 처벌이 약한 거 아니냐, 왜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느냐, 주기도 짧아지고 말이죠.
네.
이런 이야기들 함께 짚어봤습니다.
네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